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저는 아, 집에 좀 있다가 이제 뭐 점심 겸 에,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요. 에, 이게 이제 어, 저희 제가 사는 집입니다. 에, 집이고요. 음, 여기는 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방이 세 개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주방이고 저 안에 문은 그리고 또 식모가 예, 숙식을 하는 예, 그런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저 안에는 예, 여기는 아파트 이십 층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어, 층이 높을수록 그 가격이 비쌉니다. 예, 여기 저는 어, 회사에서 일 년 일 년 해서 그렇게 어, 세를 얻어서 어, 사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한국에는 로얄층이 있고 뭐 팔 층, 구 층 이렇게 로얄층이라 하는데 여기는 높은 높을수록 예, 여기는 뭐 주위 경관이 좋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그 아파트 한 단지로 되어 있는데 아파트도 있고, 예, 저 옥상 위에 또 주택도 있는, 예, 그런 주상복합이라 할까요? 그래서 여기는 이 아파트는 모든 게 지하는 어, 까르푸가 있고요. 그래서 몰이 있는데 모든 게 이 아파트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밖에 나갈 필요가 없는, 예, 그래서 좀 편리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예. 한국은 지금 그 뭐 이틀간 그 비가 왔다고 예, 이야기 들었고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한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어, 이 나라도 코로나는 지금 많이 뭐 하루에 한 이천 명씩 되지만 이 나라는 그 자국에서 수출하는 어, 품목들이 없습니다. 생산해내는 품목도 없고 해서 어, 이, 이대로 간다면 이 경제가 어, 엄청 어려워진다고 내다보고요. 어, 이번 마을 안까지는 뭐 어떻게 지금 관광객들도 유치를 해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늘 길을 막아버리면 지금 관광객들은 지금 못 들어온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떻게든 그 조금 이래 어, 하늘 길이 열리고 관광객들도 오고 어, 사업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올 수 있으면 다시 또 경제가 살아나지 않을까. 여기는 인구가 이억 육천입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이천 명, 삼천 명은 뭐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불을 끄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그 저녁에 손님과 여기에 그 유명한 또 수원갈비라는, 예, 큰 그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예, 저녁을 하고 왔는데, 오늘은 우리 집 밑에, 예, 아파트 바로 밑에 보면 명동갈비라고 있어요. <laughs> 그 집이 그 도가니탕이 맛있습니다. 거기 설렁탕처럼 해서 국수도 넣어주고, 예, 우리 한국 돈으로는 한 만 원? 만 한 천 원 정도 받겠네요. 예, 택스까지 붙어서 어, 십만 사, 십사만 원 줬으니까. 예, 도가니탕이 맛있습니다, 이게. 예. 이제는 일 층을 왔고요.
Sore. 여기는 이제 아파트 로, 이제 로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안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외부인들이 어, 잘 들어오지 못하는. 예. 여기는 한국 분들도 좀 살지만은 주로 어, 중국 분들이 많이 삽니다. 화교들이, 어, 화교들이 많이 살고 있죠, 여기는. 여기 지하 일 층, 이 층은 어, 까르푸와 아, 조그마한 상점들이, 음식점과 어, 그런 음식점들이 많습니다, 여기. 예. 저는 뭐 여기서도 뭐 얼굴이 또 이렇게 뭐 하, 저, 저, 저 뽀얗지가 않아서 어, 어떻게 보면은 현, 현지인 같은 그런 취급을 받고요. 예. 거의 회사 가도 제가 뭐 한국 사람 취급을 별로 못 받습니다. <laughs> 이제 아파트에서 나오면 여기 앞에서 몰입니다. 예, 대형 몰이고요. 뭐 상점들이 또 이렇게 쭉 늘어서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한국 식당 명동갈비라고요. 예. 뭐 갈비도 맛, 고기가 좋습니다, 여기도. 예. 주로 이제 이 나라는 무슬림이라 아, 돼지고기를 안 먹지만 여기 화교들이 그리고 한국인들이 많으니까 어, 뭐 상관없이 그냥 잘 먹습니다. Ya, satu. Yang dingin.
Yang dingin ada kipas, Mister.
Oh, ini ya. Saya mau ke Doganitang ya.
Duganitang.
Yang masuk ke yang mie.
Mie.
Oh, mie, masuk mie ya.
Enggak, Mister.
Iya, ya, manajer panggil, panggil manajer.
아, 사장님, 도가니탕에 국수를 좀 넣어달라 했거든. 예, 어제도 그렇게 먹었거든. 예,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예, 아니 국수를 넣어주니까 맛있더라고. 설렁탕처럼. 예. 이제 여기는 우리 그 한국인 사장님이시고요. 예, 직원들을 많이, 여기 뭐 조그만 그렇게 어, 한 사십 평, 오십 평 정도 되는데 직원들은 많습니다. 직원들은 주방 직원들까지 해서 한, 한 열, 열일곱 명? 예, 임금이 쌉니다. 임금이 싸니까 우리 한국 같으면 생각지도 못하는, 예. 그래서 이, 어, 인원들을 많이 썼죠. 그래서 도가니 탕을, 어, 하나 시켰습니다. 아, 여기 이 나라 인도네시아는 아, 식민 통치를 오랫동안 받은 나라죠. 그러니까 네덜란드에 한 삼백 년 정도, 그리고 포르투갈 오 년, 일본 삼 년을, 어, 받고, 어, 독립을 했는데, 그 팔월 십오일 날이 그 독립기념일에서 우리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어, 그날이 이제 일본이 패망하면서, 예, 독립을 했죠. 우리도, 어, 똑같은 그런 케이스고, 이 나라 국민성은 아주 그 순진하고, 예, 순박스러운, 예, 그 종교가 그렇게 만들어서 그런지 그 무슬림이라는 그 종교가 아주 과격한, 어, 어, 단체도 있겠지만, 어, 여기 무슬림은 아주 수-, 어, 순박하고 식민근성이 있는, 어, 그런, 어, 국민성이지. 어, 착하고 순진하고, 예. 그 여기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기독교가 있는데 서로 종교를 존중해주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의 저 한국인 식당에는, 어, 반찬들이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어, 많이 나오지만 그렇게 뭐 깊은 맛이 없는, 예, 가지수는 조금 됩니다.
여기에 메뉴판을 보면요, 예, 다 이제, 어, 한국 음식인데 이 나라 말로 영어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뭐 위에 보면 소고기 국밥, 꼬지, 어, 그리고 뭐 이런 고기들이, 여기 고기가 소고기도 그렇고 뭐 등급은 잘 모르겠지만, 어, 상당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저기 또 이제 뭐 삼계탕, 국밥 종류. 어, 이, 이 나라 사람들이 그 삼계탕을 참 좋아하지만 보시다시피 삼계탕이 여기 한 십만 루피아 정도 합니다. 어, 돌솥 비빔밥이 있고요. 냉면, 비빔냉면, 물냉면 이렇게 있고, 어, 찌개 종류도 많습니다. 전골 종류. 제가 지금 먹는 게 도가니탕 해서 도가니 수육, 도가니탕. 예. <laughs> 그리고 파전 있고요. 잡채. 잡채도 이 나라 애들이 좀 많이 좋아합니다. 예. 음료는 소주가 있고 비어, 예, 맥주가 있고, 예, 쭉 이리 있습니다. 저는, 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어, 처음 인도네시아 왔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삼 년, 어, 이월 달에 왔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음, 일 년에 두 번 휴가입니다. 어, 한 번은 정식 휴가고, 한 번은 이 나라 이제 러바란, 어, 어, 금식기도 할 때, 금식기도 할 때 제가 한 번씩 나갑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일 없으면은, 예, 지금 뭐 근무를 하고요. 어, 뭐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우, 일이 우선이니까. 예. 아무쪼록 뭐 한국은 지금 겨울인데, 어, 많이 춥다고 들었습니다.
코로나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추위도. 예. 뭐 여기는 뭐 사계절이 없어서 우기와 건기가 있습니다. 일 년에. 그래서 뭐 그런 뭐 대비는 안 해도 되지만, 어, 한국은 또 겨울 되면은 월동 준비에 김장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어, 좀 <laughs> 그래도 그립네요. 그리고 여기는 집을, 집값이 사실 좀 비쌉니다. 비싼데고 차, 차값도 많이 비싸고요. 어, 세금이 많다고 보면 되죠. 차로 수입하는데 세금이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 내지 이십, 이백 퍼센트를 어, 관세가 붙으니까 차값이 비싸고, 집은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지만, 어, 워낙 그 집을 빨리 또 짓고, 왜냐면 구들이 없으니까요. 여기는 구들이 필요 없고, 우리 한국은 구들 때문이라도 아주 그 장인 정신들이 뭉쳐서 그, 어, 제대로 된, 어, 집들을 만들려고 그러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뭐 보통 여기는 집, 어, 구들을 안 만들고 바로 이제 뭐 기둥 세우고 바로 뭐 들어가는, 어, 아주 그 얌팍하게 사실 짓는데, 만약에 여기 지진이, 어, 한 육 점 강도나 칠 점 강도 되면은 엄청나게 위험한 그런 나라입니다. 양도로 오야 이마카시야. 제가 이제 틈틈이 이 나라 문화와 또 방거리, 그 카페 문화와, 어, 음악 그 라이브 문화를 이제 조금씩 이제 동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이제 가능하면은 현지 밴드와 같이, 어, 하는, 어, 실방도 제가 지금 계획 중입니다. 그 아직 장비가 지금 세팅 중인데 도착을 안 해서, 어, 지금 장비를 신청해놓고 지금 세팅 중입니다. 그래서 장비가 제대로 도착하면, 어, 제가 뭐 실방도 한번 해보려는 어떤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름아름 제가 아는 분들은 지금 뭐 구독을 지금 눌려나왔는데, 예. 이제 뭐 제대로 이제 가야 뭐, 예, 구독한 사람들도 기쁘고, 어, 볼거리도 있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스케줄은, 어, 여기 도가니탕을 한 그릇 하고, 요 몰 안에 있는 스타벅스 가서 이제 커피를 한잔 하고요. 에, 이제 다시 집에 가서 이제 <laughs> 집에 가서 이제 뭐 컴퓨터 좀 하다가, 예, 저녁을 이제 집에서 좀 먹고, 음, 그런 스케줄입니다. 아무쪼록, 예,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건강하시고, 어, 제가 여기 올 때 미처 보지 못한 그런 인연들을 저는 뭐 상당히 그리워하고, 어, 참 후회가 되네요. 섭섭하고. 그래서 이번에 다음 휴가 때는 가서, 어, 정말 보고 싶은, 어, 사람들 좀 만나고, 어, 그렇게 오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오려고요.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또, 어, 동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예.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laughs>